GS25 신노량진점에서 아이스, 아이스크림 초특가 행사. 그 아이스크림 세 개가 천오십 원이야. 세 개가 천오십 원.
취권 래퍼가 아이스크림 쏜다.
하나당 삼백오십 원 꼴이야. 하나당 삼백오십 원 꼴.
천 원은
세 개 천오십 원 골라 골라 빨리 골라. 쌍쌍바랑 누가바. 누가바 하나에다 쌍쌍바 두 개. 아, 예. 아 먹고 싶은 걸로 먹고 세 개, 세 개, 세 개 천오십 원.
누가 하나에 쌍쌍 같은데?
네, 누가바 쌍쌍바 두 개. 이게 세, 세 개가 천오십 원, 세 개 천오십 원.
지금 이거 누가 파? 누가 봐요 지금?
이거 세 개 천오십 원 맞아요?
와, 폰 근데 화질 되게 좋다.
예, 어, 세, 어, 세 개 천오십 원.
와, 쏜다.
되게 싸다. 세 개가 천오십 원.
야, 취권래퍼가 쏜다.
하나 삼백오십 원 꼴.
이거 다 합쳐서 천 원씩 원.
어, 세 개 다 합해서 천오십 원. 대박, 대박.
화질.
네. 이거, 이거 찍어, 이거 찍어. 하나씩, 하나씩.
제가요?
근데 아이스크림 싸가지고 먹고 있어. 아이스크림이 이거 세 개가 천오십 원이에요. 세 개 천오십 원.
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. 친구들 맛있어, 맛있어 이거.
하나.